Good morning. 이월 십육일 말씀 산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눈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많이 불편하고 힘드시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평안 가운데 또 하루를 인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본문 읽는 것은 생략하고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소문이 헤롯의 귀에 들리게 되었습니다. 헤롯은 긴장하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묻어두고 싶었던 과거의 일이 떠올랐기 때문이에요. 전에 헤롯이 세례요한을 부당하게 또 불법적으로 감옥에 가두고요. 결국 그의 목숨을 빼앗았는데 예수님이 활동함으로써 마치 죽은 세례요한이 예수님을 통하여 다시 살아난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헤롯 스스로 받게 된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 헤롯은요, 예수님 출생 당시에 헤롯 대왕과는 다른 헤롯입니다. 본문의 헤롯은요, 헤롯 대왕의 아들이고요. 본명은 헤롯 안티바스입니다. 그는 아주 간교하고 사악한 성격의 소유자인데요. 누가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이 이 헤롯을 가리켜 여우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헤롯은 왜 세례요한을 투옥시켰죠? 요한이 그의 불법을 지적하고 비난했기 때문입니다. 헤롯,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불법으로 동생 빌립의 아내를 취하여 결혼합니다. 이로 인해서 두 가정이 깨어지게 되는데요. 동생의 가정이 깨어지고 본인의 가정도 깨어지게 됩니다. 역사는 이 일로 인해서 전쟁이 발발한 적도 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간악한 헤롯의 미혹이 가정들의 불행을 초래하게 된 것이죠. 세례 요한은 바로 이 점을 지적하고 비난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못마땅하게 여긴 헤롯 왕이 세례 요한을 투옥시킵니다. 본래는 죽이려 했지만 사람들의 이 또 군중들의 눈치를 보면서 군중들이 두려워서 그는 죽이는 대신에 세례 요한을 감옥에 가두게 된 것이죠. 여기서 알 수 있는 헤롯의 심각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대신 사람들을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헤롯은요, 권력자로서 하나님 대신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반면에 세례 요한은 어떤가요? 그는 광야의 가난한 은둔자였지만 그러나 사람 대신 하나님을 두려워한 사람입니다. 자, 우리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인가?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인가?
하나님 대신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 무엇입니까? 헤롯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마음에 자유가 없어요. 마음은 항상 두려움 가운데 지냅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봐 두렵습니다. 반면에 세례 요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가나요? 참 자유를 누립니다. 마음의 평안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대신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일까요? 헤롯을 통해 알 수 있듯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사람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요한, 그 요한을 감옥에 가둘 때에는요, 무리를 두려워했죠. 요한의 목숨을 빼앗을 때는 생일잔치에 참여한 그 사람들의 눈치를 보게 됩니다. 물론 그가 근심했다고 했지만 그 근심은 근심으로 끝났던 것이지 그것이 참된 회개로 나아가지는 못했습니다. 헤롯은요, 결국 불의와 불법으로 이끌리는 삶을 살게 되었고요. 그는 평생 그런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세례 요한, 그는 비록 짧은 생애를 살았지만요, 하나님의 영원한 임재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사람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경배하게 되는 영원한 천국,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게 된 것이죠. 우리는 헤롯처럼 살 것인가, 아니면 세례 요한처럼 살 것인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옳은 길을 걸을 것인가, 사람을 의식하고 잘못된 길을 걸을 것인가? 바로 이러한 선택의 기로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또 쉬운 상황도 아니겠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례 요한처럼 그 길이 비록 어렵고 힘든 길일지라도 하나님을 의식하고 바른 길, 공의의 길, 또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에스더의 고백을 기억하시죠? 죽으면 죽으리다. 그 죽으면 죽으리다의 신앙 고백이 에스더 자신과 가정과 이웃과 공동체를 살렸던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요, 과격한 사회 행동가나 사회 비판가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본래 제사장의 신분이었죠. 그 제사장의 신분 위에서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는 제사장의 마음으로, 백성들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 위에서 공동체의 공의를 외쳤던 것입니다. 사랑의 마음으로 정의를 구했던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항상 온유한 마음 위에서, 그러나 공동체를 향하여 또 하나님의 바른 세상을 위하여 우리는 용기 있게 옳은 것을 말해야 되고 하나님의 공의를 추구해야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요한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믿음의 길을 선택해야 할 그러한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살아가실 때에 때로 고민되고 힘들고 어려우실 때 하나님 앞에서 세례 요한의 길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이 길을 꿋꿋하게 믿음으로 걸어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AKPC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어려움 가운데 지내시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은혜 주셔서 이 어려움들을 잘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눈으로 인해서 참 어려움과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불편함 가운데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힘주시고 은혜 주셔서 믿음으로 잘 이기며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선택의 순간에서 사람을 의식하고 잘못된 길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고 바른 길, 공의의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도 이러한 믿음의 길, 또 진리의 길, 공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